자, 히트. 이야, 딱 힘 좋네. 아, 막 내리 꽂습니다, 그냥. 이야, 딱 힘 좋다. 살짝다.
찍찍하면 안 해줍니까?
거짐이 오십니다.
우.
아, 팔이야. 아, 뒷줄 견제에 제가 뭐 말씀드리기가 무섭게, 우리 그 동료 분이 한 분 40 초반 잡으시고 또 제가 금방 하나 걸었습니다. 40 한 중후반은 충분히 되겠습니다. 체고도 상당히 좋고 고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물돌이 정조 타임에 대물 4자 후반 빵 상당히 좋습니다. 잡고 있어도 거의 살이 탄력이 대단히 좋습니다. 정조 타임에 계속 지금 그 손이 쉴 새 없이 움직였습니다. 뒷줄 견제에 이런 또 그 대물 감성돔이 하나 물어주네요. 입질 상당히 시원했습니다. 정조 타임이지만 찌가 가만히 있고 뭐 아주 미세하게 그 하는데 뒷줄 견제 들어가니까 사정없이 가져갔습니다. 손맛 상당히 완전 정일품이었습니다. 자, 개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찍어주세요.
말하면서 해줘. 야, 사이즈가 지금
크게 보여야 좋습니다.
자, 그렇죠. 말하면서
자, 개척 들어갑니다.
혼자 말고 몇 센치 몇 센치 44.
예, 44, 45.
자, 사모님 잡은 것처럼 하죠. 네? 아.
실력이 좋으시네.
뭐 하십니까, 보영님?
저희 많이 많이 작게 해준다 아닙니까?
뭐 하십니까?
<laughs>
아, 그런 거 있습니까? <laughs>
돈다 돈다 이거 빨리. 크다 이거는.
올리겠지? 어?
맞아, 크게. 일부러 내려면 안 잔다니까.
와. 그죠? 제 와이프가 걸었는데 고기 상당히 큽니다. 와, 대박 다 끌고 들어갑니다. 와, 딱. 제가 <laughs> 낚싯대를 대신 바톤 받았습니다. 야, 딱 사이즈 좋다.
봐봐이소. 축하드립니다.
파이팅 하이소 한번 일단.
딱 그거 제일 큰데.
왜냐면 찌가
45 넘겠다. 크다. 지금 사리 전후가 돼가지고 우리 낚시인들이 흔히 말하는 감성돔 조류입니다. 조류가 거의 뭐 환상적입니다. 너무 좋아요. 이런 날 바다 노기 정말 잘했고, 이런 날 뭐 바다 노고 집에 있었으면은 너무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. 또 좋은 동료들하고 이리 좋은 날 소풍오는 마음으로 나와가지고 금방 제 또 와이프가 한 46 정도, 7 정도 돼 보입니다. 지금 계속 입질이 옵니다. 기본 45 사이즈들이 45 이렇습니다. 사이즈 상당히 좋고 지금 뭐 뒤에 분들도 랜딩 멋지게 하고 계십니다.
손맛 찡하게들 뭐 보시네요. 앞에 안 오네.
보임이 계속 입질 온다. 내가 못 잡아도 좋다.
예.
예.
와, 씨알 좋다.
전부 씨알 좋다. 예, 물이 왼쪽을 꺾여 가지고. 됐어요. 아, 그 뽕인데. 물었다, 물었다. 빼봐라. 자, 히터. 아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감성돔 1단계 이 팔로 이 엘보로 이 받쳐 가지고 랜딩을 해야 됩니다.
사람 잠깐만 들어가지.
여기서 만일에 2단계 파워 힘에 붙이면은 골반에 맞추면 됩니다.
아이고, 가슴이 설렌다.
이게 이제 감성돔 랜딩 그 기본이다 보시면 됩니다. 골반에 받쳐 가지고 대물을 걸었을 때는 이런 지압이 쉽게 됩니다. 사이즈 다 좋습니다.
대가리.
자, 물 돌고 제가 앞에 요 옆발이 상당히 좋아 가지고 배를 이 지금 옆발을 보고 그렇게 조금 돌려 가지고 날물에 맞춰 가지고 공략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신 분들 전부 찡하게 손맛 보고 계십니다. 사이즈도 다 좋아요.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. 다 아마 45, 50 그 사이, 좀 작은 게 45 조금 안 되고 막 그렇습니다. 뒷줄 견제에 이번 뭐 대상어도 이번 감성이도 거의 뭐 참돔 부시리처럼 끌고 들어갔어요. 파워 그냥 낚싯대 쭉 당기더라고. 그 느낌으로 쳤습니다. 찌는 안 봤습니다. 옆에 한참 재밌게 랜딩 해가지고 <laughs> 넋놓고 구경하고 있는데, 네, 낚싯대를 끌고 들어가네요. 자, 또 고기 한번 들어보고 또 빨리 시작하겠습니다.
자, 땅도 좋고.
아이고, 내가 제일 바쁜 거 같아.
개척하니까 한 48 정도 나옵니다. 계산. 오늘 여기서 날물 끝날 때까지 하면은 뭐 더 좋은 사이즈 계속 뭐 마리수 이어질 것 같습니다. 평균 사이즈가 45, 좀 크니까 이렇게 48, 조금 작으면 한 44. 있어라, 있어라. 됐다.